어, 어, 너, 너, 너무 좋아. 어, 잘, 잘, 잘 지내고 있어.
좀 마른 것 같아.
그 혹시, 근데 그 돈 좀 빌려줄 수 있을까? 아, 그, 어, 그 괜찮은 투자 기회가 있는데 그 놓치기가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그, 좀.
미안해. 그러지 말고 치료를 받자. 혼자 힘으로는.
끊었다 했잖아.
집으로 가자. 엄마가 기다리셔.
도야 쪽팔리지. 쪽팔려 죽겠지.
그런 게 아니야. 난 그냥 오빠가.
꺼져. 연락하지 마.